반갑습니다. 우리가 사는 집입니다. 자, 오늘은 그야말로 인천 최저가입니다. 여러분 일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쓰리룸 가지고 왔는데 오늘 보실 타입 방 세 개, 욕실 두 개 있는 이십오 평형 쓰리룸 타입입니다. 자, 도보 십 분 이내로 지하철 도화역을 이용할 수 있고 주변에 초중고 학군 시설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물건은 공매 물건이고요. 자, 아무래도 분양가가 정말 저렴하기 때문에 오픈하자마자 계약들을 많이 하신 현장입니다. 잔여 세대는 이제 별로 안 남았습니다. 일억대 쓰리룸을 찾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 보시고 상담 번호로 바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억대 쓰리룸입니다. 내부 영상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 공간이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세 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가소등 버튼 있고 중문도 슬라이드 중문으로 옵션상으로 넣어주셨고요. 자, 현관 입구 쪽은 이런, 이렇게 공간이 좀 여유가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시면 넓은 거실과 주방이 같이 보이는 구조네요. 그래서 오늘 보실 타입은 이십오 평형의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입니다. 자, 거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소파 자리가 사 인 소파에서 안마 의자까지 다 들어갈 만한 여유 있는 공간에 반대쪽 티비 자리 공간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창가 자리 폭은 삼 점 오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공기순환기 장치 하나 들어가 있고, 다음 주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자 형태로 주방 시공되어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 가스쿡탑 선택해 주셨고요. 상부장, 하부장은 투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자, 식탁 자리는 이렇게 배치하셔도 되는데 조금 빼셔가지고 냉장고 위치를 안쪽에 배치하시면 되겠네요. 자, 주방 옆에 붙어있는 일 번 방이고요. 마루 시공되어 있고 자녀방으로 쓰시기에는 부족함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안방이고요. 퀸사이즈 침대는 이렇게 무난하게 다 들어갈 만한 안방 사이즈고 여러가지 수납장이랑 화장대 배치가 다 가능하겠습니다. 자, 부부 욕실도 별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환기창까지 또 들어가 있네요. 자, 다음으로는 메인 욕실이고요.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들어가 있고 안쪽에 해바라기 수전까지 달려있는 샤워 공간도 여유있게 사이즈 잘 나오고 있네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이 방에는 베란다 세탁실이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 또 활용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베란다 사이즈도 작지 않습니다. 널찍한 공간으로 세탁기나 워시타워 충분하게 들어갈 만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빠르게 만나봤습니다. 여러분 입주금은 넉넉하게 오천 준비하시면 되고 분양가가 일억대입니다. 이 넓은 쓰리룸이 일억대면은 거의 인천 최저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잔여 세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영상 보시고 상담번호로 빨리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